안녕하세요. seika의 잡방의 seika입니다. 오늘도 DEAD OR ALIVE six 온라인 매치를 해볼게요. 오늘도 역시 레이팡 플레이합니다. 어, 그동안 조금, 조금 슬럼프가 있었어요. 그래서 랭크도 떨어지고, 그, B 플러스에서 B 마, B, B 마이너스까지 뚝 떨어졌다가 다시 겨우 B 플러스까지 올려놨는데, A로 올려도 모자랄 판국에 지금, 에휴. 여튼, 원상복구 시켜놨으니까 올려야죠, 이제 다시 또. 어, 갑자기 막 계속 지기 시작해갖고 막 씨안찌한테도 지고, 욕한 거 아니에요. 막 계속 지는 거예요, 막 갑자기. 어우, 막 분명 손으로는 반격을 했는데, 아니 머리로는 반격했는데 손이 반격을 안 했는지 계속 맞기만 하고, 분명 다 보이는데 기술들이. 와, 이 뭔가 이 억울한 그 느낌 있잖아요. 막 되게 억울한 거. 아, 참. 여튼 에휴, 연결하더라. 레이팡하고 히토미도 한 판 할까? 일단 레이팡, 레이팡 합시다. 일단 레이팡. 오늘의 첫 상대는 누굴까요? 상대 해볼, 해봄직할 만한 사람이 왔으면 좋겠는데 매번 그렇죠. 솔직히 쉬운 사람보다는 어려운 사람이 더 재밌죠. 쉬운 사람보다 어려운 사람이 재밌습니다. 솔직히 훨씬 재밌죠. 어, 육 급은 손도 못 대겠어요. 아, B급? 애매한데. B급은 애매한데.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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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지겠는데? 아이고, 진짜 맞을거리였구나. 아이, 잡았는데 분명. 이쯤에서 어, 으, 내 등치기, 내 회심의 등치기가.
내 회심의 등치기가 모아치기 잡고 어깨치기, 다시 한번 어깨치기, 한 번 더 모아치기. 똑같은 걸 계속 당해요. B급의 한계입니다. 알아두시면 돼요. 똑같은 걸 계속 당하죠. 또 당할걸요? <laughs> 이제 또 당할걸요? 똑같은 건 계속 했는데 또 당하죠. <laughs> B급의 한계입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근데 제시합을 원한다고? 아, 아 눈물 난데. 마리로즈는 유명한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그 패턴들이 있어요. 그 지금 이 패턴은 아니에요. 이 사람은 아직 그 패턴을 안, 못 쓰는 것 같은데 이 패턴은 아니에요. 하단, 아, 하단이 아니었어. 너무 뻔하죠. 응? 다른 사람도 아니고 반격의 신이 나한테. 너무 뻔하죠. 너무 뻔하죠. 새로운 거 이제 하나 나왔죠. 오, <laughs> 발 안 했어. <laughs> 하단. 어우, 패턴 바꿨어. 야, 칭찬해. 야, 패턴 바꿨어. 칭찬한다. 오, 칭찬해. 패턴 바꿨어. 이야, 그럼 저도 가만히 있을 수 없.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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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죽겠는데? 다시.
한 번 더. 아이고, 아이, 한 번 더 때리면 되는데, 아, 너무 방심했네. 아, 참. 아, 너무 갖고 놀았네. 아, 미안. <laughs> 너무 돌았네. 아, 이번에 제대로 할게요. 아, 패턴이 너무 일정해갖고 너무, 너무 갖고 놀았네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졌다. <clears throat> 첫 판부터 그렇게 필살기 쓰기 있는 거야? 첫 판부터 그렇게 필살기 쓰기 있는 거 없는 거야? 오, 예보소. 반격했는데! 반격했는데! 억울한데? 어, 되게 억울한데? 반격했는데, 분명. 반격했는데, 아. 다 계속 지네. 아, 큰일 났네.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졌단 말이에요, 저번에도. <laughs> 어, 또, 또, 또 강등 주는 거 아니야, 이거? <laughs> B급이었는데. 모르겠네. 일단 다음 상대 빨리 와. 아, 첫 판에 너무 제 생각대로 돼갖고 기분이 좋았나봐요. 너무 대충 해버렸네. 아, 기왕 영상 찍고 있는 거니까 반격이라든지 그런 거 많이 보여드리면 좋은데, 솔직히 타격보단 반격 보여드리는 게 훨씬 더 재밌잖아요, 그죠? 우와, 이런 것도 반격이래, 막 그런 느낌으로.
두 번째 상대는 누굴지. 첫 번째는 제가 너무 방심했네. 두 번째 방심하지 말고 해야지. 아, 너무 방심했어, 첫 번째는. 아, 아, 그것도 그럴게. 첫 번째 판에서 그렇게 너무 제대로 이겼잖아요. 그것도 내가 생각한 대로 이겨버렸잖아. 그럼 방심할 만하지, 사람이. 아, 진짜 사람 안 온다. 철권도 이 정도려나요? 두 번째 상대는 누굴지. A급이나 하나 걸려라. S나. U급은 좀 힘들고 A나 S나 하나 걸려라. A가 딱 좋은데 상대하기. A는 이제 손에 어느 정도 잡히는 라인이다 보니까 이게 저고요. 아, 딱 상대인 줄 알았네. 어, A 마이너스네. <laughs> 어, 원하는데 딱 A가 걸렸네. 근데 뭔가 플레이를 이상하게 하네? 느낌이 되게 이상한데? 플레이하는 느낌이? 정상적인 카스미 플레이가 아니에요, 지금. 뭔가 버튼, 큰 버튼 연타라든지 정석적인 플레이가 아닌 것 같아요, 느낌이. 이것 봐요. 그, 이렇게 필살기를 쌩을 쓰지 않나. 정상적인 느낌은 아닌데. 그치, 타이밍 봐서 큰 기술만, 큰 기술만 쓰고 저런 거나, 저런 거나 쓰는, 그러니까 정상적인 애는 아니에요.
어, 저런 걸로도 A 찍을 수 있구나. 세상 좋단 말이죠. 저런 걸로도 A 찍고. 아, 이런 애들은 상대하기가 싫어, 그냥. 이것만 하고 그냥 얘는 그만둘게요. 상대하기 진짜 싫다. 이, 이런 애는 이겨도 싫고 져도 싫어요, 그냥. 기분이 더러워, 이런 애랑 하면은. 이런 애랑 하면은 이겨도 내 실력이 별로, 별로 좋은 것 같지도 않고, 지면은 더 짜증나요. 다음으로 그냥 넘어갈게요. 아, 저런 애 제일 싫어. 별 콤보나 기술도 없이 그냥 큰 기술만 눌러갖고 저렇게 타이밍과 그 기술 리치로만 이기는 사람들이 있어요. 저도 조금은 그런 거긴 한데, 저도 조금은 그렇긴 한데, 저는 그래도 그나마 뭐 기술이라든지 뭐 잡기라든지 어떻게든 섞어서 하려고 하는데, 특히나 그 뭐 하야부사라든지 그 뭐지 모미지라든지 그런 거, 그런, 그런 부류들이 몇 명 있어요. 그 몇 캐릭터가 있어. 그런 게 괜히 기분이 나빠. 되게 그냥 한 패턴 두 패턴밖에 안 돼. 근데 어 분명 무슨 기술이 날라올지 알아. 근데 반격도 안 되고 횡이동 했는데도 맞고, 아 짜증나. 막 상대하면 할수록 무슨 기술인지 알아갖고 다음에는 이겨야지 하고 또 했는데도 져. 정말 싫어요. 그냥 하면 할수록 기분이 나빠요, 그런 애들. 그냥 하지를 말아야지. 자, 세 번째 사람입니다. 그런데 저런 걸로 A를 찍었다는 거는 어느 정도 경지에도 올랐다는 것 같은데 대단하네. 오, 어딜 호노카. 검은머리 호노카 신선하네. <clears throat> 얘도 A 어떻게 단 거야? 어머나. 그래도 반격을 하는구나. 아! 아, 알고 있었는데, 아. 아, 어떤 이게 반격하려고 했는데, 아. 그나마 얘는, 음, 근데 얘가 어떻게 달았지? 이상하다. 저 실력으로? 뭐야, 실력 감추고 있나? 어떤 사, 어떤 거는 두 사람이 하는 거 봤어요. 첫 번째 판을 못하는 사람이 하고, 두 번째, 세 번째 판을 잘하는 사람이 하더라고요. 패턴이 바뀌었네? 이렇게까지 다르게 바뀐다고? 음, 이렇게까지 패턴이 바뀐다고? 내 앞에서 똑같은 거 두 번 하면 안 되지.
똑같은 거 두 번 하면 안 된다니까. 어, 저거 잡았는데. 엄마. 엄마나. 되게 아프다. 오. 오. 되게 아팠다. 오. 음, 똑똑 썼네. 이러기야? 똑같은 거 두 번 하면 안 된다고 했지.
これが本物の太極拳よ。
A 어떻게 달았지? 나도 A 달고 싶다. <laughs> 아까 카스미도 그렇고, 씨. 얘도 그렇고, 씨. 그래, A 어떻게 들고 단 거야, 씨. 마지막 한 명 할게요. 아, 짜증이 나네. A 어떻게 달았니? 옛날에 권호라는 온라인 게임이 있었는데, 그거는 이렇게 ladder, 그러니까 그 실력 말고 랭킹은 많이 하면 랭킹 올라갔거든요. 지던 이기던. 그래서 그거는 제가 랭킹이 꽤 높았는데, 이거는 이 B 플러스 뭐 A 마이너스 이거는 랭킹이 아니잖아. 이거는 <coughs> 많이 한다고 오르는 게 아닌데, 많이 이겨야 오르는 건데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. 아휴, 뭐가 됐든 람 마지막입니다. 누구든지 걸려라. 기분 좋게 딱 끝내자. 음, 기분 좋게 S급이나 하나 딱 걸려라. 딱 팔리고 줄게. 아니면 육 급? 그럼 육 급 한번 걸려? S급이나 육 급. 이게 저고요. A 마이너.
흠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얘도 단타 쩌네. 히토미 하는 애들이 단타 쩌는 애들이 있어요, 가끔. 음. 얘기도 할 정도는 되나? 모르겠네. 어, 야, 나도 가-, 똑같이 했는데 왜? 되게 억울하네? 나도 똑같이 했는데 왜 <laughs> 간발의 차이인가 저게? 한 번 더 붙어 넣어.
私の拳はもう一本やる。
되게 어이없네. 이상한 소리 들렸죠 지금. 저희 집에 있는 가스 누출기입니다. <laughs> 건전지 교체해달래요. 아니 왜 발차기 하는 도중에 저게 어떻게 들어가지? 참 신기해 저런 거 보면. 아, 또, 또 내가 당했어.
어, 풀었는데? 아, 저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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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. 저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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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살기 쓰고 앉았네. 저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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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. 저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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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살기 쓰고 앉았네. 저희, 저희. 우와! 완전히 똑같이 하지 않았어요? 나도 쓴다, 필살기, 새끼야. 아, 욕하면 안 되는데. <coughs> 아, 자꾸 저거 당하네. 아이, 그래, 마지막 판 벌었다. 끝났어. 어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중간에 조금 이상한 사람도 있었는데, <laughs> 뭐, 나름 괜찮게 한 것 같아요. 그럼 여기까지 seika의 잡방 세카였고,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끝.